반갑습니다. 참포도나무병원 척추내시경 센터장을 맡고 있는 홍영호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 척추 건강과 생활습관, 나쁜 자세 그리고 운동 부족이 척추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상생활을 하실 때 어떤 자세들, 어떤 습관들이 그런 척추의 노화를 더 조장을 하고 퇴행성 변화를 더 빠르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도 늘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이거 얘기하시면 굉장히 그럼 어떻게 하죠? 어떻게 씻죠? 라고 물어보신 분들 많거든요. 세면대에서 세수하고 세면대에서 머리 감기. 근데 세면대에서 머리 감는 분들은 잘 없고, 보통 요거는 저녁 때가 아니고 아침 시간대인데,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세면대에서 세수하시고, 그리고 욕조에 무릎을 기댄 상태로 앞으로 머리를 이렇게 숙이고 머리들 많이들 감으세요. 아침에는 샤워를 안 하고 세수를 하고 머리만 감고 이제 집 밖으로 외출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거든요. 근데 저녁에 샤워를 하기 때문에, 저녁에는 다들 샤워를 하시기 때문에 샤워를 하면서 세수도 하고 머리도 감거든요. 근데 아침에는 샤워를 안 하니까 이렇게 하시는 건데, 아침에도 샤워를 하시라는 거죠. 세면대에서 세수를 하실 때 허리를 이렇게 굽히고 세수를 하게 되고, 이거보다 더 안 좋은 자세가 욕조에 기대 가지고 머리를 감는 거죠. 욕조에 기대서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쪼그려 앉아서 머리 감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 세면대에서 세수하는 자세와 그리고 허리를 앞으로 굽힌 채로 머리를 감는 이 자세, 보통 아침에 짧아도 5분 이상이 소요가 됩니다. 그 시간 동안 허리를 완전히 굽힌 상태로 가만히 있는 거죠. 그리고 다들 아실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나도 그렇게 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일어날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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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허리가 바로 안 펴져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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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일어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허리가 앞으로 구부정하게 되어 있을 때 척추의 노화, 퇴행성 변화가 더 빠르게 진행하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면대에서 세수를 하는 장면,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굽히고 머리를 감는 장면인데, 이런 거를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업무적으로 허리가 구부정할 수밖에 없는 분들은 그건 일이니까 좀 이렇게 좀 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무조건 하지 마세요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 세면대에서 세수하기와 허리 굽혀서 머리 감기는 피할 수 있는 겁니다.
일은 뭐 우리가 뭐 또 가족들을 건사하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건 피할 수 있는 거니까 피했으면 좋겠다는 얘기고, 남성분들은 사실 이걸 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별로 없다고 해도 되는데, 왜 머리가 짧으니까요. 근데 머리가 긴 여성분들 같은 경우 아침에 머리 안 감는 분들이 많거든요. 안 감는 분들이 많은데 세수를 세면대에서 하지 말고 샤워기 앞에서 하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머리가 젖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힘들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샤워캡 쓰고 하시면 머리 앞부분만 조금 젖으시고 그거는 수건으로 좀 닦으시고 말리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습관을 조금 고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지 서서 입기. 아침 샤워하고 나서 옷 입을 때 서서 이제 입으시는 분들 많은데 이때 허리가 약간 앞으로 구부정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중심을 못 잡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심을 못 잡아서 한 발로 중심을 잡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허리가 그렇게 바지 입으시다가 삐끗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발로 서서 뭐 속옷을 입는다든지 바지를 입는다든지 하는 것도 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오래된 잘못된 상식 중에 하나인데, 우스갯소리로 뭐 감옥 갔다 오면 허리 디스크가 없어진다. 뭐 아주 옛날 얘기죠. 옛날에 감옥에 그 뭐 매트리스 침대가 없었던 시절이 있었나 보죠. 근데 요즘에는 뭐 두께가 두껍지는 않아도 매트리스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바닥에서 딱딱한 바닥에서 자면은 허리 건강에 좋다라는 잘못된 상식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딱딱한 바닥에서 주무시지 마시고 매트리스 침대를 꼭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트리스 침대가 무슨 뭐 요즘에 뭐 침대들 보면은 뭐 부위별로 해가지고 압력이 다르고 그런 광고들도 하지만 어차피 몸 전체에서 누르는 압력은 다 각자 조금씩 차이가 있고 매트리스가 약간 어느 정도 쿠션이 있기 때문에 적절한 척추의 이 각도를 유지를 시켜주기 때문에 매트리스 침대에서 꼭 주무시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돌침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뭐 이렇게 그 온열 기능 같은 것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돌침대 쓰시는 분들 많은데 뭐 돌침대를 아예 쓰면 안 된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 위에 토퍼라고 해서 어느 정도의 쿠션이 있게 좀 세팅을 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구부정한 자세죠. 구부정한 자세가 안 좋다는 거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자기는 스스로는 이제 꼿꼿한 자세로 섰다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꼿꼿한 자세로 서 있는 분들이 길 가다가 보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대부분 어느 정도 다 이제 구부정한 자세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 있을 때도 저도 지금 약간 앞쪽으로 쏠려서 이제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 있는데 의자에 앉아 있을 때도 꼿꼿한 자세로 앉아 있지 않고 이제 구부정하게 앉아 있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바로 서느냐, 어떻게 바로 앉느냐에 대해서 이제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른 자세가 뭔가요?
서기, 앉기, 눕기 이런 종류로 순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선 자세 앞서 보여드렸던 그림이고, 중간에 있는 이게 이제 바른 자세죠. 꼿꼿한 자세입니다. 꼿꼿한 자세, 그냥 이렇게 딱 펴는 거를 꼿꼿한 자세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환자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시켜보면 평소 때 이렇게 꼿꼿한 자세를 하려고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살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해 하시거든요. 바른 자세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제가 늘 설명을 드립니다. 먼저 가슴을 한번 이렇게 쭉 펴주시고, 그리고 위를 보시고요. 그리고 위로 나란히를 합니다. 그리고 위로 나란히 한 다음에 이제 몸통에서 머리 끝까지를 위아래로 쭉 늘려준다는 느낌. 쭉 늘려주시고 뒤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위아래로 늘려주십시오. 그렇게 하고 정면을 본 다음에 팔을 이렇게 내려서 차렷 자세를 하시면 이게 꼿꼿한 바른 서기가 되겠습니다. 앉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앉았을 때도 똑같이 가슴 펴고 위로 보고 위로 나란히 위아래로 늘려주시고 정면 보시고 팔 내려서 차렷 하면 꼿꼿한 자세가 되는 거죠. 꼿꼿하게 해보세요, 허리 좀 펴세요 하면 이렇게 이렇게 있으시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건 뒤로 넘어간 거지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꼿꼿한 자세는 이렇게 위아래로 똑바로 선 자세, 이게 꼿꼿한 자세이고 위아래로 약간 늘려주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바른 자세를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바로 선 자세보다 바로 앉은 자세가 사실 조금 더 약간 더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지금 두 사진을 비교를 해드리는데, 엉덩이를 바짝 붙여서 앉으세요 라는 얘기들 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등받이에 등을 약간 댄다, 기대게 되면 약간 뒤로 넘어간 자세가 됩니다. 기대는 것보다는 약간 등이 살짝 닿는 정도로 앉을 때 엉덩이를 그 의자 끝까지 집어넣어서 앉으시면 이게 바른 자세가 되는 건 맞는데, 근데 이 자세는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좀 힘이 들거든요. 그럼 어떤 차이가 있냐면, 좌측은 엉덩이를 바짝 끝까지 집어넣어서 앉은 자세이고, 우측은 엉덩이를 앞으로 약간 빼고 앉은 자세가 되겠습니다. 두 사진의 차이는 뭐냐면, 이 고관절이, 엉덩이 관절이 고관절이죠. 고관절하고 척추가 이루는 각도가 좌측은 거의 90도가 되는데, 우측은 허벅지 앞으로 앉게 되면서 무릎이 약간 밑으로 떨어지고 약간 각도가 완만해지게 됩니다. 이 각도가 90도 또는 90도보다 더 예각이 되면 허리에 힘을 훨씬 더 많이 줘야지 꼿꼿한 자세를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엉덩이가 약간 앞으로 나간 상태에서 무릎이, 그러니까 허벅지가 약간 밑으로 내려간 상태가 되면 척추에 힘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고도 꼿꼿한 자세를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더 권하는 건 등받이가 없는 의자를 차라리 사용을 하시라 하거든요.
척추에 힘을 주고 꼿꼿한 자세를 유지하는 게 좋고, 물론 쉴 때는 눕는다든지 기댄다든지 약간 허리 근육이 쉬는 시간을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엉덩이를 바짝 붙이고 앉은 자세는 허리에 힘을 많이 주게 돼서 자세를 계속해서 잘 유지하기가 좀 쉽지 않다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고, 의자에 앉아 있을 때 대부분 책상에서 어떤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 작업이라는 거는 이제 뭐 공부하는 학생들은 필기도 하고 이 밑에 바닥에다 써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이제 완벽하게 이제 세팅을 하는 건 사실상 거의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근데 컴퓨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이고, 컴퓨터 작업을 함에 있어서는 이 원리를 조금 파악을 하시면 바른 앉은 자세를 유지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척추는 똑바로 앉아야 되겠죠. 근데 이 바른 자세를 유지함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모니터의 높이와 그 다음에 나의 팔의 높이가 중요합니다. 팔의 높이는 결국에는 키보드의 높이거든요. 키보드가 꼿꼿한 자세로 앉으면 대부분 책상이 이 부분을 팔에 대고 우리가 타이핑을 하면서 컴퓨터를 사용을 하는데, 꼿꼿한 자세를 만들고 책상에 앉으면 이 부분이 공중에 뜨게 됩니다. 지금 이 책상도 저한테 낮은 상태인데 키보드를 사용을 할 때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팔을 기댄 상태에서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타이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를 꼿꼿한 자세를 만든 상태에서 이 팔이 책상에 자연스럽게 닿는 정도의 높이가 되는 게 나한테 적합한 책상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니터의 높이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가 정면을 바라봤을 때 모니터가 보이는 게 좋겠죠. 보통 대부분 다 모니터 화면이 밑에 있고, 그래서 약간 앞으로 구부정한 자세, 약간 숙이고 있는 자세에서 모니터를 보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뭐 특정 뭐 브랜드를 얘기할 수는 없는데 뭐 여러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책상이 이게 버튼으로 위아래 높이가 이렇게 조절이 되는 제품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앉은 상태에서 책상을 높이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내가 편안하게 타이핑을 할 수 있는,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는 높이로 조정을 하시고, 그렇게 해도 모니터는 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모니터 같은 경우에 이제 받침 같은 거, 이 모니터 받침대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위로 올리는 분들이 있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컴퓨터 사용하실 때 바른 자세를 만들 수 있고, 그게 척추 건강에 뭐 아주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누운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파 본 의사가 정말 좋은 의사다. 물론 뭐 실력이 있어야 되고 뭐 친절해야 되고 그런 다 맞는 얘기입니다. 맞는 얘기인데, 근데 본인이 아파 보면 환자의 아픔도 이해를 하고 그리고 더 환자한테 이렇게 진심을 다해서 이제 대하게 된다는 얘기죠. 지금 이 베개 바로 누운 자세를 말씀드리려다가 갑자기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저는 이제 되게 어릴 때 어깨 수술을 이미 한번 받았습니다. 근데 괜찮았죠, 그 뒤로. 괜찮았는데 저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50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아팠던 이제 어깨가 점점점 더 아파지는 거죠. 근데 저는 원래 오른쪽으로 누워서 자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그쪽으로 누워서 자야지 잠이 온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오른쪽으로 누웠을 때 잠이 잘 옵니다. 근데 오른쪽으로 누워서 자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깨가 이제 점점 더 아픈 거죠. 너무 아픈 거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못 자고 바로 누워서 자려고 하고, 안 그러면 왼쪽으로 누워서 자려고 하는데 왼쪽으로도 많이 자다 보니까 왼쪽 어깨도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죠. 그래서 바로 누워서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좋은데 근데 뭐 여러 가지 뭐 잠이 안 온다든지, 안 그러면 바로 누웠을 때 뭐 등이 아픈 분도 있고 뭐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아프고 하면서 왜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뭐 자료들도 찾아보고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니까 참조하셔서 반영하셔서 그런 부분, 그런 불편한 부분들이 사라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눕는다는 거에 있어서 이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베개가 되겠습니다. 요즘에 경추 베개라고 해서 수많은 브랜드들이 뭐 여러 종류의 베개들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본인한테 맞는 베개를 찾으셔야 됩니다. 좀 많은 베개들을 사용해 보셔야지 이제 적합한 베개를 찾을 수 있고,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어떤 식으로 베개를 선택하면 되느냐라는 내용이 되겠죠. 이게 바로 꼿꼿하게 앉은 바른 자세입니다. 바른 자세인데 요 모양 그대로 눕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뒤쪽에다가 요렇게 바닥을 표시를 하게 됐을 때 뒤통수 부분보다는 목이 더 높죠. 요렇게 누웠다라고 했을 때. 그래서 경추베개 하는 이유가 그거죠. 이 목 부분이 뒤통수보다 더 위쪽에 위치하게 되고 이 공간을 메꿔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사실상 여기만 메꿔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어깨 부분, 어깨하고 상부 등 부분도 이렇게 곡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이 부분을 공간을 메꿔주는 그런 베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경추 베개들도 여러 종류들이 있는데 뭐 저도 좀 써봤는데 사실 저는 좀 딱딱해서 싫더라고요. 뭐 메모리 폼이고 뭐 쿠션이 있고 하지만 만지면 말랑말랑한데, 우리가 베고 있으면 결국엔 눌리게 되고, 그렇게 했을 때 움직이거나 했을 때 저는 굉장히 단단하게 느껴져서, 물론 제가 모든 제품을 써본 건 아니어서 제가 써봤던 제품이 좀 그랬던 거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저는 좀 큰 쿠션으로 이 뒤에 공간을 메꿔주는 식의 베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은 이제 전형적으로 옛날부터 우리가 베개를 베오던 습관이죠. 머리에다가 베개를 벤 거죠. 근데 우측이 이제 바르게 베개를 이제 벤 것이 되는데, 이 베개가 이렇게 뒤통수만 베고 있으면 안 되고 어깨 밑에까지 들어와서 어깨를 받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목을 받치고, 그리고 뒤통수를 받쳐주는 거죠. 옆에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면 여기도 뜨게 되고, 그 다음에 목이 약간 꺾이게 됩니다. 과장을 하게 되면 이런 각도로 꺾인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어깨를 받쳐주고 뒤통수가, 머리가 뒤로 살짝 떨어지는 요 정도 각도를 유지하시는 것이 베개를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베개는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똑바로 누웠을 때 특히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 있으신 분들, 이렇게 다리를 쭉 펴고 똑바로 누우면 다리가 저리고 다리에 쥐가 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누웠을 때 이 무릎을 약간 들어 올려 주시면, 그래서 보통 무릎 밑에다가 베개를 이렇게 하나 고이고 주무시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척추관 협착증이 약간 공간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허벅지가 약간 들리게 되면서 허리에 척추관이 펴지면서 더 눌리게 되는데, 약간 굽힌 상태가 되고, 그렇게 해서 그 협착증 증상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똑바로 누웠을 때는 이렇게 누운 게 이제 바르게 누운 자세가 되겠고요. 그리고 바르게 옆으로 누운 자세, 이게 제가 어깨가 아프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던 건데, 보통 옆으로 누워서 주무실 때 이런 식으로 누워서 주무십니다. 이거는 옆으로 누운 게 맞는데 옆으로 누웠다라기보다는 반쯤 엎드린 상태죠. 어깨가 짓눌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들 이렇게 주무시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어깨가 아프신 거거든요. 특히나 회전근개 파열이 있었다든지 오십견이 왔다든지, 그리고 어깨에 이제 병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주무시고 일어나게 되면 아침에 훨씬 더 이제 통증이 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깨 관절이 짓눌리게 옆으로 눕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옆으로 누우시게 되면 어깨 관절이 짓눌리지 않습니다. 약간 뒤쪽에 베개 같은 걸 하나 받치시면 더 좋은데, 약간 완만한 각도를 이루게 옆으로 눕는 거죠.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이게 보편적으로 옆으로 누운 자세이고, 이게 제가 권해드리는 자세인데, 어깨 관절이 접히는 각도가 훨씬 더 완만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의 부담이 줄어들게 되고 훨씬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깨의 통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른 자세에 대해서 정리를 좀 했습니다. 요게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너무 좋다고 얘기하시고 하고 나서 특히나 옆으로 누운 자세는 요거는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아, 자기 생각 못 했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잠도 잘 들고, 자기는 옆으로 자야 되니까 잠도 잘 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깨 통증도 덜하다, 그런 분들이 많으시니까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척추 보존 운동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코어 운동을 해야 됩니다. 코어 운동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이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를 떠올리실 겁니다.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는 웨이트 트레이닝의 3대 운동 3가지 중에서 2가지에 해당이 됩니다. 나머지 하나는 벤치프레스인데, 이 스쿼트하고 데드리프트가 그렇게 3대 운동에 포함이 되는 이유는 이 스쿼트 데드리프트로 강화시키려고 하는 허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3대 운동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를 하게 되면 이 무게를요, 만약에 이 바벨을 들지 않고 그냥 운동을 한다 하더라도 나의 체중을 허리가 고스란히 그 무게를 이겨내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무게를 이겨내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허리에 가장 안 좋은 게 수직 하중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위에 뼈가 앞으로 빠지는, 쏠리는 힘을 받는 게 가장 안 좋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그리고 스쿼트를 할 때도 수직 하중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허리가 위쪽 부분이 아래쪽 부분보다 앞으로 떨어지는 그런 자세를 잡게 되죠. 이 두 가지 운동을 하다가 디스크가 파열이 돼서 수술 받는 분 굉장히 많으시고요. 이렇게 운동하시다가 다쳐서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환자분들한테는 스쿼트 데드리프트는 앞으로 하지 마세요. 대신에 이 운동을 앞으로 합시다 라고 제가 가르쳐 드립니다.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를 해서 강화시키려고 하는 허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근데 스쿼트하고 데드리프트는 허리 하중이 걸리는 운동이고, 허리에 수직 하중이 걸리지 않는 상태에서 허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들을 가르쳐 드립니다. 대표적인 운동이 브릿지 운동입니다. 브릿지 운동은 해보시면 바로 느낌이 딱 오실 건데 허리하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운동입니다. 이 부위를 튼튼하게 하는 운동이죠. 그냥 아무것도 얹지 않고 운동을 하시게 되면 좀 운동의 효율이 떨어질 수 있고, 그러신 젊으신 분들, 힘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벨을 얹고 강도를 올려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허리, 엉덩이, 그리고 대퇴 뒷근육 운동인데 leg kickback이라고 합니다. 엎드려서 다리를 뒤로 들어 올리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도를 올리는 건 이렇게 밴드를 이용하셔도 되고, 저는 밴드를 사용하지 않고 저는 모래주머니를 사용을 합니다. 발목에다가 모래주머니를 착용하고 운동하시면 운동의 강도를 올릴 수 있고 허리 근력, 엉덩이 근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standing kickback은 leg kickback과 마찬가지로 모래주머니 착용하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밴드를 걸어서 강도를 올려서 하셔도 되는데, 이 standing kickback을 일상생활 할 때 아주 습관적으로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구부정하게 서 있다가 구부정하게 서 있는 상태인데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두세 개만 딱 하면 허리가 힘이 딱 들어가면서 꼿꼿하게 선 자세가 딱 됩니다. 살짝 허리하고 엉덩이 근육에 긴장을 딱 주는 거죠. 뭐 횡단보도 기다린다든지, 뭐 지하철 버스 기다린다든지, 엘리베이터 기다린다든지, 그렇게 잠깐 몇 초 기다리고 있을 때 잠깐 하시면 됩니다. 잠깐 해주면 딱 허리가 펴집니다. 그래서 근력을 강화하는 용도가 아니더라도 바른 자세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standing kickback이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평소 때 그냥 습관적으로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 운동은 이제 lat pulldown이라고 하죠. Lat pull인데 이 lat은 latissimus라고 하는 근육이 이 광배근이거든요. 그래서 광배근을 당기는 운동이죠. 이렇게 등 운동 해주시면은 또 코어 근력 강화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이제 오늘 주제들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고, 다 척추 관절을 보존을 하려는 노력입니다. 그 보존을 한다는 거는 오래오래 쓸 수 있게 만든다는 얘기이고, 척추를 치료하는 방법, 척추뿐만 아니라 모든 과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정상 조직은 그대로 남겨놓고 병만 딱 고칠 수 없을까라는 방향으로 의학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 수술에 있어서는 그걸 담당하는 것이 척추 내시경이 되겠습니다. 척추 내시경은 척추 정상 구조물의 손상을 거의 없이 병을 치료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육 손상 없이 이렇게 협착증이 있는데 이렇게 신경을 딱 넓혀줄 수 있고, 그리고 피부 손상도 뭐 사실 피부 절개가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피부 절개가 크다는 것은 밑에 피부 아래에 있는 근육의 손상도 크다는 뜻이 되고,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구멍만 뚫고 근육을 관통해서 지나가죠. 그래서 이제 척추를 잡고 있는 근육의 손상이 거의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기존에 있던 이제 미세현미경이죠. 미세현미경보다 시야 더 자세하고 깨끗한 시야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더 안전하고 그리고 더 확실하게 병변을 제거를 할 수가 있죠. 요거는 이제 뭐 절개 크기가 더 기존 척추 수술보다 더 적고 근육 손상도 적고 출혈량도 거의 없고 입원 기간도 더 짧아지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이용해서 협착증을 이렇게 넓히는 그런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고, 이렇게 신경의 좌측 끝을 확인했고, 그리고 신경의 우측에 또 다 넓혀주고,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외측 함요라고 하는 부분을 넓힌 거죠. 마지막에 이렇게 신경이 널찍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오늘 이제 바른 자세 그리고 이제 코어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런 부분 일상생활 습관 같은 것도 좀 참조하시고 하시면 척추 건강을 지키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포도나무병원 척추내시경 센터장을 맡고 있는 홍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